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우버가 아니라 우버를 할 때 같이 사용하면 좋은 앱 올라 드라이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버를 하시는 분들은 올라도 같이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어, 사람이 없거나 하는 경우에 두 개를 다 켜놓고 하면은 분명히 유리한 점이 있기 때문에 저도 우버와 올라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택시파이까지 세 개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택시파이는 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택시파이 같은 경우에 만약에 리퀘스트가 들어와도 가까운 거리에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멀리서 들어옵니다. 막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들어오고 가서 픽업을 하면은 제가 간 거리보다 더 짧게 가는 경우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리고 앱도 굉장히 이상하게 만들어 가지고 뭐 잘못 작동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택시파이는 아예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개를 사용하게 되면은 하나가 들어오게 되면 두 개를 꺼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굉장히 바빠지게 되고 운전할 때 굉장히 바빠져서 딱 두 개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버 올라를 운행을 하고 있는데 우버에 대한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 올라 같은 경우에 어떻게 앱이 실행이 되고 어떻게 생겼는지도 한번 보시면서 한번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올라 앱 그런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실까요? 이게 올라 앱의 화면입니다. 올라 앱의 메인 화면인데 올라 앱 같은 경우에는 어, 가운데 구글, 구글맵을 사용하고 있어요. 구글맵을 사용하고 있고, 어, 그래서 한국, 한글, 한글로, 한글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을 클릭을 하면은 오프라인이 되고 가운데 클릭하면 온라인, 그 다음에 Go to 옵션이 있습니다. Go to 옵션은 본인이 지정해 놓은, 본인이 지정해 놓은 그런 위치로 이동하게 되는, 어, 우버에도 있는 기능이죠. 우버에도 있는 기능인데 이런 식으로 올라 같은 경우에 엄청 버벅거리는 현상이 자주, 아주 자주 발생합니다. 우버도 그렇지 않지는, 그렇지 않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게 올라 같은 경우에는 워낙 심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이제 떴는데, 어, 제가 지정해 놓은 그런 위치가 나옵니다. 그 위치 클릭하시면, 한번 클릭하시면 꼭 에러가 나요. 두 번째 클릭하면 Go to가 설정이 되고 이쪽으로 가는 사람들만 받겠다는 그런, 어, 그런 이쪽으로 가는 사람만 요청을 받겠다는 그런 거죠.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이 올라 Go to 메뉴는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대, 이거 처음에 올라가 출시했을 때부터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태까지 집에 가면서 Go to를 켜서 사람을 태운 경우가 딱 한 번입니다. 딱 한 번. 수백 번을 켰는데 딱 한 번, 딱 한 번밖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우버 같은 경우에는 키면은 항상 태울 수 있죠. 집에 가는 경우에 항상 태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이 경우 오, 올라 같은 경우에는 절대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니까 이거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놓으시면 되고, 메인 화면이고, 어, 올라가 이전에 처음에 나왔을 때 좋았던 점은, 어, 가는 사람의 위치, 그 가는 곳의 위치가 표시가 됐었어요. 그래서 너무 가까운 곳은 취소도 할 수 있고 내가 가기 싫은 곳은 취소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좋았는데, 어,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워낙 많이, 드라이버들이 사람을 워낙 많이 걸러내다 보니까 아예 그걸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현재는 볼 수가 없다는 거 좀 아쉬운 점이지만, 그래서 보시면 되고, 뭐 이거는 가운데로 만약 이동했을 때 가운데로 이동하는 그런 맵이고, 여기는 알림 기능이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 어카운트가 있, 어카운트가 있습니다. 물론 차량 여러 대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맨 위쪽 클릭하셔가지고 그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돈 들어오는 거, 우버, 올, 우버랑 올라랑 좀 다른 점이 뭐냐면, 올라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어, 돈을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월화수목 금, 금요일까지 들어온 돈 하루에 번 금액을 매일매일 계좌로 넣어줍니다. 우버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만 넣어주는데 반해서 올라는 매일매일 넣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데 페이팔로도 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페이팔로 받으면은, 어, 세금이라든지 이런 거 어떻게 하실 수가 있죠. 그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만 페이팔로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뭐 여기서 특이한 점은 없는데, 맨 아래쪽에, 맨 아래쪽 두 번째 부분 Net Earning by Day 하면은, 어, 전체적인 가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일요일 월요일이 쉬었기 때문에 빵불로 돼 있고, 어제는 팔 불밖에 하지 못했고 오늘은 칠십구 불 했습니다. 어, 우버에 비해서 사람이 많이 들어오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니지만, 두 개를 동시에 켜, 켜놓고 먼저 들어오는, 어, 먼저 요청이 들어오는 그거, 그것으로 저는 일단 이동을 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올라가 먼저 들어왔으면 우버를 끄고, 우버가 먼저 들어왔으면 올라가 끄고, 이런 방식으로 저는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개 다 켜놓고 하면은 취소율이 워낙 높아지기 때문에, 어, 가는 도중에 들어오면 사람을 받-, 받을 수가 없죠. 만약에 우버로 이동하고 있는데 올라가 들어온다고 해서 사람을 또 태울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식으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특이한 점이 뭐냐면은, 우버가, 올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가격 보시면은, 어, 여기 보이는 가격이, 어, 톨비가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되게 웃기게 톨비가 포함이 안 돼 있어서, 어, Net Earning by the Day 여기 보시면은 이쪽 부분은 톨비가 포함된 금액이 나오는 거고, 라이드 어닝 여기 보시면 그냥 톨비 불포함된 금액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정확, 정확하게 돈이 얼마가 들어오는지는 확인하시려면 Net Earning by the Day를 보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되고, 아래쪽 메뉴 세 번째 메뉴는 리워드 부분입니다. 리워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쪽에서 보시면은, 어, 어떤 해-, 행사가 있는 경우에 이쪽에 뜹니다. 이쪽에 다 뜨고, Scheme history 하면은 뭐 다 빵불로 되어 있는데 최근에는 뭐 별다른 이벤트가 없었어요. 별다른 프로모션이 없었는데, 어, 올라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많이 합니다.
이제 많이 하는 게 뭐 아침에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그 다음에 퇴근 시간인 뭐 다섯 시부터 여덟 시, 아홉 시까지 평일날, 어, 하루에, 하루에 열 개 운행하면 사십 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행사가 아주 아주 자주, 어, 있습니다. 자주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그런, 어, 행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굉장히 많았어요. 막 천 불 주는 행사도 있고 오백 불 주는 행사도 있어서 굉장히 많이 운행을 했고, 사람들도, 어, 워낙 프로모션을 많이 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이용을 했었는데 현재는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런데 올라도 꼭 같이 운행을 하셔야 되는 게, 어, 가끔씩 올라에서 사람, 어, 손님들을 위해서 뭐 삼십 퍼센트 할인 또는 뭐 공항에서 뭐 어느, 어느 곳까지 이동하든 최대 비용 이십오 불 뭐 이런 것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어, 우버보다는 훨씬 많습니다. 그런 이벤트들이 훨씬 많은데, 어, 손님들 같은 경우에도 요, 예전에는 우버 하나만 사용했다면 요즘에는 야근 손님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저것 비교를 해보고 가장 저렴한 곳에서 저렴한 곳을 찾아가지고, 어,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올라 우버를 같이 병행해야 된다는 거. 어떤 날 우버만 하시게 되면은 우버가 사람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 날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올라가 엄청나게 잘 되는 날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반드시 올라도, 어, 운행을 하시는 것이 좋다는 거. 그 메뉴로 다시 돌아와서 네 번째 메뉴를 선택을 해보시면, 네 번째 메뉴 같은 경우에는, 어, 어, Refer and Earn 해가지고, 어, 본인 초대 링크 보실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 초대 링크는 비씨 육삼오 엔입니다. 육, 비씨 육삼오 엔 아래쪽 링크에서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나중에 올라 가입하실 때, 어, 이 초대 코드 넣어 주시면은 저희가 백 불을 받을 수 있고, 마찬가지로 본인도 백 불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그냥 가입하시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지금 요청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운이 좋게 요청이 들어서 이런 식으로 요청이 들어온다는 거. accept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구글 맵에 표시가 되고 부킹 캔슬 해버렸네요. 올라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시스템 에러라고 하는데 들어왔는데 바로 꺼지는 이런 경우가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 하나, 하나로만 운행하는 것은 굉장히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메뉴로 돌아와서 또 들어왔네요. 제가 볼 때 또 캔슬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accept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고 또 캔슬 됐죠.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식이면은 무조건 한번, 어, 껐다가 켜야 됩니다. 껐다 켜야 되는데 일단 오프라인으로 해놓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fer and Earn 들어가셔가지고 다시 다시 설명으로 돌아와서 제가 제 코드로 가입을 하시면 저도 돈을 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본인도 백 불을 받으실 수, 받으실 수 있다는 거. 맨 마지막 메뉴로 이동을 하시면은, 어, 이제 여기는 본인 프로파일, 어, 보실 수 있습니다. View profile 누르시면은 본인 프로파일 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라든지, 어, go to address, 아까 보여드린 go to address 뭐 그런 것도 보실 수 있고, language도 설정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vehicle number라든지 bank detail도 여기서 넣으실 수 있고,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넣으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 넣으시면 되고, 올라 케어 같은 경우에는, 어, customer service입니다. Customer service인데 이쪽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들, 어, 보내실 수 있는데, 올라 같은 경우에는 우버랑 조금 달라서, 어, 이렇게 보내시는 것보다 아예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올라 케어, 올라 케어라는 전화번호가 있는데 전화하면 바로 받아요. 해결은 잘, 해결은 잘 못 해주는 것 같지만 아무튼 전화는 바로 받으니까, 어, 간단한 것들은 전화해서 문의를 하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아래쪽에 전화번호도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화번호 보고 전화하시면 되고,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 여기 보시면은 뭐 어쩌고저쩌고 뭐가 많은데, 어, 보내는, 보내기 굉장히 불편하고 복잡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용하지 마시고 그냥 전화하는 게 낫다는 거. 퍼포먼스 같은 경우에는 본인 평점, 본인 평점 보실 수 있습니다. 본인 평점 보실 수 있는데, 어, 뭐 취소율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보실 수 있고, 뭐 세팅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아까 구글 맵이 보여지지만 본인 사용하는 맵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뭐 웨이즈나 애플 맵, 구글 맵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팅 부분은 뭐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 어, 대략적인 설명을 드렸는데, 올라 같은 경우에는 어, 우버만큼 사람이 많지는 않지만은 어쨌든 하나 어, 백업용으로 가지고 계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가지고 계시면은 나중에 간혹가다 뭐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우버가 들어가지지 않는다거나 아니면은 우버가 서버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각, 어, 들어가지 못해서 일을 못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제가 보다 보면 그런 경우가 일 년에 몇 번씩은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됐을 경우에 어, 풀타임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문제죠. 어, 생활비를 벌어야 되는데, 어, 그렇게 되면 생활비를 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반드시 백업용으로 하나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가지고 계시려면은 택시파이보다 올라가 훨씬 낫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셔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셔가지고 올라도 반드시 우버 가입할 때 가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필요한 서류들이 전부 동일합니다. 전부 동일하기 때문에 우버 신청하실 때, 어, 만들어 놓은 서류들을 똑같이 올라에 넣어주시면은 금방금방, 어, 승인이 나니까 그런 식으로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추천인 코드는, 어, 아래쪽 더보기란에서 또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어, 추천인 코드 반드시 넣고 가입하시면은 저도, 저도 일종의 수수료를 받고 본인도 수수료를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 어, 꼭 추천인 코드 넣고 가입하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고 가세요. 그럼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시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꼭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